골 가뭄에 시달리던 손흥민이 드디어 혀를 뚫어냈습니다. 그것도 해트트릭을 기록하면서 말입니다. 토트넘은 십칠 일 새벽 영국 런던 토트넘 핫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토트넘과 레스터시티의 경기에서 육 대 이 대승을 거뒀습니다. 손흥민은 이날 선발 명단에서 제외된 채 벤치에서 시작했습니다. 올 시즌 개막 후 침묵하고 있는 손흥민을 선발에서 제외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흘러나왔고 다수의 토트넘 팬들도 이에 동조했습니다. 경기 시작 전 라인업이 에스엔에스에 공개되며 손흥민이 벤치로 내려간 것을 확인한 팬들은 다음과 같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콘테가 드디어 손흥민 뺐네. 좋다. No 흥민, no 에메르송, 해냈다 얘들아. 신이 우릴 에메르송과 손이라는 족쇄로부터 풀어주셨다. 페리시치가 스타팅 나오면 흥민이는 가야돼. heatmap을 봐. 페리시치가 손흥민 자리로 가니까 흥민이는 중앙에 서서 아무것도 못해. 그러니까 중앙으로 밀리다가 칠십 분에 교체돼서 나가지. No 흥민, no 에메르송. 이거 좋을 거고 우린 그럴 자격이 있어. 흥민 아웃이라는 반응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러한 여론에 화답하듯 안토니오 콘테 감독도 결국 변화를 감행한 것입니다. 지난 시즌 콘테 감독은 손흥민을 빼는 미친 짓은 하지 않겠다고 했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모두가 주전에서 제외될 수 있다며 다른 방침을 내세운 것인데요. 결국 핵심 공격수로 분류되던 손흥민이 벤치에 앉아 경기를 시작하는 건 익숙지 않은 풍경이었습니다. 전반 사 분 만에 레스터시티가 토트넘 산체스의 위험지역에서의 태클로 페널티킥을 얻어냈습니다. 틸레망스가 키커로 나섰지만 틸레망스의 슈팅을 요리스 골키퍼가 막아냈습니다. 그러나 주심은 페널티킥을 다시 차라고 했습니다. 틸레망스가 차기 전 요리스가 먼저 움직였다는 것인데요. 틸레망스는 재차 슈팅을 골로 연결하며 레스터시티가 앞서 나갔습니다. 하지만 토트넘은 불과 사 분 뒤인 전반 팔 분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코너킥에서 클루셉스키가 크로스를 올렸는데 케인이 그대로 헤더로 연결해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토트넘과 레스터시티는 계속 서로 볼을 주고받았고 서로 골문을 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전반 이십일 분 세트피스 상황에서 토트넘이 한 골을 더 앞서 나갔는데요. 페리시치의 코너킥을 다이어가 헤더로 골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레스터시티의 반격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레스터시티는 허리에서부터 상대를 몰아치며 전반 사십 분 결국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오른쪽에서 카스타뉴가 올린 볼을 메디슨이 그대로 발리 슈팅으로 연결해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후반 들어서 토트넘은 한 골을 더 넣었는데요. 후반 이 분 벤탄쿠르가 상대 수비수 은디디의 볼을 가로챈 뒤 슈팅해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삼 대 이로 앞서가던 후반 십 분 콘테 감독은 손흥민과 포지션이 겹치는 이반 페리시치를 이메르송과 교체했습니다. 이어 후반 십사 분 콘테 감독은 히샬리송을 빼고 손흥민을 투입했습니다. 또 이십오 분엔 클루셉스키를 빼고 비수마를 넣었습니다.
토트넘은 삼 오 이 전형으로 바꾸면서 손흥민은 투톱으로 올라섰습니다. 포지션이 겹치며 템포가 살지 않았던 페리시치가 빠지자 손흥민은 훨훨 날았습니다. 후반 이십칠 분 손흥민이 볼을 잡고 질주했습니다. 수비 두 명을 앞에 두고 살짝 방향을 틀어 그대로 오른발 감아차기 슈팅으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각도가 없는 상황에서 절묘하게 휘어져 골이 됐는데요. 이는 상대 수비수들에게 허탈한 표정을 짓게 만들었습니다. 그토록 기다려온 손흥민의 시즌 일 호 골이자 마수거리 골이었습니다. 모든 선수들이 손흥민에게 달려와 진심 어린 축하를 보냈습니다. 많은 비판에 시달렸던 손흥민은 담담한 듯 세레모니를 하지 않고 그대로 서 있었습니다. 웃을 수 없는 표정에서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했을지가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후반 삼십구 분 손흥민은 페널티 지역 앞에서 케인의 패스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기다렸다는 듯이 이번에는 왼발 감아차기 슈팅으로 구석을 노렸는데 그대로 골이 됐습니다. 자신의 장점인 오른발 왼발 모두 잘 쓰는 선수임을 또 한 번 증명한 월드 클래스급 원더골이었습니다. 손흥민은 두 번째 골을 넣은 후 바로 손가락을 입에다 가져다 대며 산책 세레모니를 펼쳤습니다. 자신을 향한 비난을 잠재우는 듯 조용히 하라는 제스처를 취한 것인데요. 마치 박지성이 한일전에서 했던 포즈를 보는 듯 했습니다. 여기서도 끝이 아니었습니다. 손흥민은 자신의 또 다른 트레이드마크를 보여주었는데요. 후반 사십일 분 수비라인 뒷공간을 빠른 스피드로 파고들어 날카로운 슈팅으로 골망을 가른 것입니다. 처음엔 오프사이드가 판정되었지만 브이에이아르 판독 후 온사이드로 정정되었습니다. 해트트릭이 완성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자신의 장기인 오른발, 왼발, 강력한 슈팅도 모자라 수비 뒷공간을 파고든 후 뽑아내는 득점까지 올 시즌 보여주지 못했던 자신만의 무기를 이 한 경기에서 모두 선보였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단 십삼 분 만에 나왔습니다. 토트넘 핫스퍼 스타디움에 모인 팬들은 열광했고 손흥민은 자신을 향한 비판 여론을 보기 좋게 잠재웠습니다. 토트넘 공식 홈페이지에는 손흥민의 해트트릭을 축하하는 글이 실렸는데요. 이 댓글을 보면 손흥민 골든부츠 레이스 시작됐다. 손이 드디어 돌아왔다. 의심할 여지 없는 소니. 악플러들 다 어디 갔냐. 골 가뭄을 제대로 끝장냈다며 칭찬으로 도배가 됐습니다. 손흥민은 평점에서도 압도적이었습니다. 영국 매체 풋볼런던은 손흥민은 네 골을 넣을 수도 있었다는 평가와 함께 십 점 만점을 부여했습니다. 손흥민은 양팀 선수들 중 유일하게 십 점 만점을 받았습니다. 이 매체는 손흥민의 경기 내용을 묘사하며 첫 골 순간 스타디움 전체에 엄청난 환호가 울려 퍼졌다고 현장 분위기도 전했습니다. 또한 자신만의 순간을 남기는 엄청난 방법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통계 매체 후스코어드닷컴은 손흥민에게 평점 구 점 삼 점을 부여했습니다. 토트넘과 레스터 모든 선수를 통틀어 최고 점수였습니다. 손흥민은 경기 종료 후 이피엘 사무국이 선정하는 최우수 선수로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팬투표도 함께 진행됐는데 손흥민은 칠십오 점 팔 퍼센트라는 압도적인 지지를 받았습니다. 이 위는 케인, 삼 위는 메디슨이었습니다.
경기 후 손흥민은 스카이 스포츠와 인터뷰에서 최고의 퍼포먼스였다. 나도 정말 좌절했었다. 나는 더 잘할 수 있었다. 스스로 실망했다면서 팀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싶었다. 항상 그러기 위해 노력할 것이다. 벤치에서 팀을 도우려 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올 시즌 피니시가 좋지 않았다. 자책골, 오프사이드로 선언된 두 골, 크로스바, 운이 좋지 않았다. 하지만 골은 언젠가 올 것이라 생각했고 걱정하지 않았다. 항상 훌륭한 팬들과 동료, 코치들이 있다며 해트트릭을 할 것이라 확신했다. 팀에 도움이 될 수 있어 기쁘다. 중요한 경기였는데 새로운 에너지로 국가대표팀에 갈 수 있게 됐다고 기뻐했습니다. 또한 나는 페널티 박스 위에서 슈팅을 쏘는 것을 좋아한다. 어렸을 때부터 연습했다. 훈련이 끝난 후에도 시간이 나면 그 자리에서 연습을 한다. 정말 다행이다. 드디어 골이 들어갔다고 환호했습니다. 영국 언론 비비씨에 따르면 손흥민이 선제 득점 이후 부동 자세로 celebration을 펼친 이유에 대해서 득점 후 믿을 수 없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던 모든 좌절과 실망, 부정적인 감정이 사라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한 발자국도 뗄 수 없었고 이에 가만히 서 있었습니다. 정말 행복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콘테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손흥민을 벤치로 시작하게 한 것에 대해 많은 경기를 연속해서 뛰다 보면 비록 몸은 피곤하지 않더라도 정신적으로 피로해졌을 수도 있다. 나도 선수를 해봐서 알지만 매번 큰 경기에 뛰고 싶다. 하지만 로테이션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해야 하기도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손흥민의 해트트릭 활약에 대해서는 손흥민 같은 선수가 벤치에 있다면 경기를 바꿀 큰 순간을 가진 것이다. 오늘 손흥민의 활약에 대해 너무나도 행복하다. 경기 후 손흥민에게 삼십 분에 세 골을 넣을 거면 다음에도 또 교체로 넣어도 되지 않겠냐고 농담을 하기도 했다며 비하인드를 공개했습니다. 콘테는 이 농담을 하며 웃음을 참지 못할 정도로 기뻐했습니다. 손흥민을 자극시킨 콘테 전략의 승리라고 할 만했던 경기였습니다. 여기에 손흥민은 토트넘 역사에 이름을 새겼습니다. 토트넘 선수 중 프리미어리그에서 교체로 들어와 해트트릭을 작렬시킨 선수는 여태까지 없었는데요. 이제 손흥민이 최초의 선수가 된 것입니다. 손흥민은 이제 이전 폼을 되찾았고 득점왕 경쟁에도 불을 붙인 모양새입니다. 손흥민의 해트트릭으로 국민들의 기분도 업되는 주말입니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